일단 디자인할 때 제일 필요한 거는 키워드라서, 그러니까 키워드를 뽑으려면 어찌됐건 그분에 대해서 알지 못한 상황에서 우리가 짐작만으로 키워드를 뽑아내는 거는 디테일하지 못하다고 해야 되나? 얕다고 해야 되나? 그냥 그럴 것 같아서 제가 아이돌에 대해서 많이 알진 못하지만 공부가 필연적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이돌 공부를 <laughs> 이참에 하고, 또 심지어 또 애니메이션 공부도 좀 하고,
대표님 취향이.
채연님이랑 이야기도 좀 나누고 어떤 특성을 대중들한테 어필을 할지 키워드를 먼저 뽑아내는 과정이 필요할 것 같다. 그리고 키워드가 생기면 그 키워드를 가지고 mood board를 우리가 작업을 먼저 할 거고, mood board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언어적으로 표현되는 그 문장들을 시각적으로 공감대를 서로 형성을 한 다음에 캐릭터들이든지 디자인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어, 나오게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메커니즘에 대한 설명은 사실은 저의 입에서 나오는 이야기보다 현대카드 유튜브를 보면 정태영 부의장님께서 설명을 너무 잘 해놓으신 방법적인 부분이 있어요. 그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안 보셨으면 꼭 볼 법한 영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아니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조촐하게 좀 수기로 작성을 해봤는데요.
아,
일단 그 캐릭캐릭 체인지 폰트를 똑같이 따라서 그렸어요.
네. 뭐야? 그 일러스트 감성보다 나은 것 같아요.
아, 완전 똑같이 만든 거예요?
음.
네.
어.
그리고 그 캐릭캐릭 체인지에 알들이 나오거든요. 이건 저의 앨범들, 앨범 커버들 이렇게 꾸며서 넣었고, 알들 캐릭터를 이제 뭐 무대 아래 이제 채연이, 이제 소주 아래 채연이,
예, 예. 음.
아, 심지어.
<laughs> 유튜브 아래 채연이 이렇게 캐릭터를 하나 더 만들어가지고.
아.
근데 이건 조금 애매한 게 이제 이게 앨범이다 보니까
네.
음.
이제 음, 그러면 다음 앨범은 뭐지? 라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우리가 근데 유튜브에서 앨범을 스포할 건 아니기 때문에 뭔가 조금 애매한 감이 있고.
음. 그 원래도 스타일, 좋아하는 스타일이랑 이런 게 있으신가요? 디자인적으로나?
저요?
네.
아, 그런 거 전혀 없어요. 그냥 해본 거예요.
그런 것도 없어요? 아, 근데 좋은데?
그냥 해본 거예요.
아,
그냥 해본 거예요.
저희도 요거 보고 특징적인 게 이제 카드의 어떤 패턴, 약간 리본틱한 어떤 쉐입, 이런 거를 좀 쓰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 고무드로 저희가 지금 artboard를 만들고 있기는 해요.
음. 음.
채연이에서 거의 이름만 가지고 온다 정도.
맞아요.
그러니까 너무 핑크빛이 돌아서 이런 톤을 누를 것 같고, 그 중에 이제 그 채연님 이미지 봤었을 때 뭐 깃털, 뭐 체리, 뭐 이런 이미지들을 사용을 해서 일단 요게 초안을 작업을 하고 있는 과정이긴 하고, 근데 이것도 너무 이게 어떻게 보면 세니까 이것들을 좀 대중 친화적으로 좀 빼는 작업들을 좀 거쳐가야 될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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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싶고, 지금 발전시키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는 이거는 그냥 진짜 초안인데 리본틱한 요 쉐입가 좀 늘어지는 듯 하면서 이게 좀 밝게 뽑힐 것 같기는 해요.
어, 이거 두꺼운 괜찮다. 맨 마지막에.
세 개죠.
두꺼운 게, 네,
이 친구? 아, 맞아. 저게 약간 지금 좀 키치하게 뽑히는 느낌.
네,
네.
그리고 좀 신경 쓰고 있는 게
네.
네.
우리가 시리즈를 프로그램을 하면 매번 좀 프로그램마다 살짝 변주를 주고 싶거든요. 예를 들면 무한도전 같은 경우에 옛날에 그 무돌이 모양에서 그걸 활용해서 특집마다 디자인이 바뀌었잖아요.
음, 음. 아, 네네.
그래서 그런 것처럼 뭐 그런 것들 매번 우상단이나 뭔가 좌상단에 그 로고처럼 들어가고 좀 바뀌는 과정도 있지 않을까.
음, 음,
십이 일 일단 오픈
네.
음,
예정이니까 그때 맞춰가지고 그 아까 체리랑 깃털 뭐 이런 거는 어때요?
음.
느낌?
아, 맞아. 그 오브제 같은 걸 좀 더 들으면 좋을 것 같기는 한데요.
네.
음, 별, 달 좋아하고. 달보다는 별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느낌은 조금 다르게 갔으면 좋겠어서 사람들이 잘 모르는 걸 보여주고 싶다라는 그런 걸 약간 좀 담아내서 뭔가 앨범도 다 거의 다 빨간색이에요.
음. 아. 음. 그러면 보색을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
좀 좋아요. 네. 맞아요. 네. 여튼 좀 기존이랑 조금 다른 느낌의 색상을 좀 해보시죠.
음, 그러네. 전반적인 궤가 그런 것 같은데.
음.
음.
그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파란 쪽으로 가거나 아니면은 베이지랑 노란 쪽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이거는 그러면 저희가 필요한 거 구매해가지고 그렇게 하시죠.
음. 디자인 뭐 대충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방향 자체는 그 캐릭캐릭 채연이라고 이름이 그 캐릭캐릭 체인지 요 이미지를 그대로 들고 간다기보다 좀 다채로움을 보여주면 좋겠다.
음,
여기 굳이 특징적인 게 체크나 카드나 빨간색이라는 컬러를 너무 많이 써가지고 블루나 그린, 뭐 옐로우, 베이지 요런 결로 갈까 합니다. 볼륨처럼 귀염뽀짝하게 둥글둥글하게 있는 친구 쉐입 있고, 두 번째가 이제 그 리본 라인처럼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는 건데 이게 너무 우아하게 떨어지는 거에 대한 경계가 서로 간에 있어요.
음,
너무 petit하게 보이면 안 될 것 같고, 이거를 좀 예능틱하게 볼륨감을 좀 잡아서 조금 명랑하게 포인트를 잡아야 될 것 같다 해서 제 생각에서는 이 요 포인트를 좀 디벨롭을 하나는 시켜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채연님이 그래도 좀 포인트가 괜찮다고 봤었던 건 요, 여기 두 번째 거.
음, 음.
네, 요 두 가지를 보고 있는데, 그 지금 티저 컨셉이 또 무시할 수가 없는 게 이게 환승연애 컨셉이거든요. 그 환승연애와 캐릭캐릭 채연이 저 체인지 그 중간 어딘가를 저희가 로고 쉐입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서는.
이번에 그냥 사람들 오는 거 등장할 때부터 나가는 순간까지 다 녹화를 하거든요. 자막이 그냥 이렇게 말 앞에 깔리는 거 정도랑 그 중계 자막 같은 거 이 정도랑
로고 디자인 하신 거는 그 결로 이제 프로그램명이 정해지면 그렇게 만들겠다라는 게 있으신가요?
네, 그냥 이건 채널명. 지금은 그냥 큰, 큰 컨셉, 프로필, 채널 아트, 뭐 커봐야 end board까지만.
음,
프로그램을 침범하면 안 될 것 같아, 이것도.
음, 네,
굳이 안 따라가도 되는 게 여러 모습을 보여주는 거니까
맞아, 딱
네,
그냥 마음대로 하면 되니까.
그, 그 포인트가 다른 것 같아. 어.
네. 요거 프로그램 이름은 언제 정하시나요?
이거요.
네.
토크토크 채연이.
어, 그런 결로 가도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아, 소근소근 채연이에서 에이에스엠알하고, 고기고기 채연이에서
네.
네.
먹방하고, 어, 버거버거
어,
어, 괜찮은데?
채연이에서 햄버거 먹고.
네,
캐릭캐릭
괜찮은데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아까 하다가 생각이 났는데.
어, 괜찮네. 그러니까 갈 거면 끝까지 가야지, 그래.
그렇죠,
네.
어, 매절을 해야지.
그렇죠.
어쨌든 그거를 계속 좀 활용을 하고 싶거든요.
만약에 이런 개면은 캐릭캐릭 채연이 진짜 이름만 가져와서 손글씨로 가야 되는데, 내가 봤을 때.
네.
음.
어.
음,
그럼 이거는 매번 어떻게든 다시 만들, 만들어야 되는 거네, 프로그램 로고.
그렇지.
레이아웃이랑 그 특징할 수 있는 오브제만 가져오면은 무한도전 그거 하는 것처럼 다 무한도전이다라는 걸 알듯이 그렇게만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음. 어. 그치. 맞아. 어. 뭐 고생하셨습니다.
아,
로고가 완성이 됐는데.
어, 녹화 중이야? 스케치를 했는 거를 일단 일러스트에 옮겨와서 이제 다듬는 작업을 했는데, 일단 여기가 캐릭 캐릭도 세고 채연이도 세가지고 너무 모든 게 센 순간에 어지러워 보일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캐릭 캐릭 자체를 채연이에 얹혀있는 느낌으로 디자인을 좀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키읔에 있는 쉐입를 얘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중간 받침을 빼버렸고, 얘가 이제 받아줘야 되니까 넓이가 넓어졌고, 여기 있는 애를 깎아내서 리을의 이 쉐입를 이까지 만들어냈어요. 여는 받침이 있는데 이는 받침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조금 다 어우러지면서 좀 받아줄까 라는 생각이 좀 있어가지고 이 차적으로 이렇게 뺐는데, 결국에 니은에서 그 높이감을 제거를 하면서 오는 니은같이 보이지 않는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 하면 어울릴까 해서 치읓 이 부분에서 요까지를 잘랐어요. 얘를 이렇게 놔두지 않고 이렇게 놔뒀었을 때 뒤에서 오는 그 힘의 약함을 좀 받아주는, 그리고 이응이 이때까지만 해도 얘랑 이 동그라미랑 얘랑 똑같았는데 받침 있는 이응이랑 받침이 없는 이응은 크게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냥 그대로 그렇게 하자. 얘 분위기를 글자 세 개를 계속 이어갈 수 있게끔 일단은 작업을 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사 일 남은 거네요, 그죠? 티저 올라가는 날이.
아, 임신형 생일까지.
지금 어떤 게 디 사인데
별, 지금 별 느낌 없습니다.
별게 없어요?
그게 궁금해. 그러니까 실버 버튼까지 받는데 얼마나 걸릴까?
얼마 걸릴 것 같으세요?
전혀 감이 안 오는데.
아, 그래요? 그런 식으로 자꾸 대답하실 거면 <laughs>
이거 해놓고 괜찮네.
너무 좋은데?
좋은데?
네.
어.
프로필 이렇게 들어가구나.
지금 테스트 해보는 과정인가요?
네.
음, 노란색 스트로크 빼자.
약해 보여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엎어치니까 흰 파 할까? 흰 걸 뒤에 때리고 파란 걸로 로고를 칠까? 이게 좋은 것 같은데? 화이트가 스티커처럼 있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나는 이런 색깔을 살면서 써본 적이 없거든.
어, 저도 왼쪽이 나은 것 같아요.
로고도 저 색깔이 나와요? 왼쪽이?
묻히는 것 같아, 로고랑. 색, 안 그래도 딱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런 색깔.
음, 로고가 좀 이렇게.
그러니까 뒤,
흰색이랑 더 가까워져서 그런 건가?
음,
그럴 수도 있지.
저도 그냥 전반적인 무딩이 좋은데 로고가 뭔가 오른쪽이 더 예쁜 느낌.
어,
이런 거 하는 과정이 재밌다. 이걸 진짜 필요하신 분은 진짜 재밌게 볼 듯.
대치는 요, 나도 오른쪽이라고 본다, 지금, 지금 상황이면.
아, 이게 진짜 디테일, 디테일 싸움이네. 색깔을 조금 조금 바꿔.
와, 어렵다.
색깔은 무한하잖아요.
어, 재밌네. <laughs>
이렇게 태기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디자인은 다수결을 해야 되나요?
난, 나는 내 맘대로 해.
어,
대치로.
작업자 맘대로.
어, 나는 그냥 내가 맞다 생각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나는 지금도 오른쪽이 맞다 생각해.
음, 음,
뭐 타겟이나 이런 분들보다 그냥 나의 취향에 맞게.
아, 타겟을 고려하면서 이제 그리긴 했는데, 타겟을 내가 직접 물어볼 수는 없으니.
아, 그렇네. 어차피 고려했으니까 그게 들어갔을 거다.
음,
나는 기왕이면 내 의도를 그래도 전달하는 게 낫지 않나.
음.
너무 생짜라서 좀 그런 맛이 있네. 약간 그라데이션도 없고 뭐도 없고 이러니까 없는 게 낫나?
음.
이게 자꾸 보니까 이제 나 모르겠다 이제. 내일 다시 봐야 되나? <laughs> 나중에 이거 해서 이거 넣고 캐릭 캐릭만 글씨 색깔 바꿔볼까 싶다. 얘는 지금 그 알겠죠? 편집 한 이틀 하고 나면 더 이상 줄일 거 없잖아. 이제 그 마음일 텐데
아,
아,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내가 알려줄 거야, 은주야.
네.
이거 괜찮은데요? 그라데이션 있는 거.
그런데?
무슨 넷플릭스 올라가는 거야.
오케이.
어, 먼저 했어요?
아니, 그거 내려야 돼.
아.
음, 가자. 갑시다.
딱 벌레.
시계 자랑 아닌가요?
자랑할 시계가 아닌데.
Take me away, 'cause I can be the link. Let somebody want let it go and I can have my way.